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패 없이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패 없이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이렇게 가볍게 단수 한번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지금은 백도 이도를 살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연결을 했다간 흑이 때려내고요. 자, 이렇게 두어봤자 지금 이쪽을 때려내는 순간 백이 너무 쉽게 잡힌다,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곳으로 두게 되면요, 백도 여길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아예 이곳까지 단수 치는 수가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흑이 지금 이곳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연결하는 것은 때려내서 역시나 백이 안 되지만 백도 이곳부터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지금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백이 팻감을 쓰고 받았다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 흑이 패가 없다면 또다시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백이 지금 이곳을 때려내면 이게 백이 또 살아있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물론 살아있겠지만 이곳으로 먼저 가게 되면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잡히니까 백도 이런 식으로 또다시 패로 버티는 수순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흑이 멋진 패를 만들어내긴 했지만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었을 때는 흑이 패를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왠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먼저 이렇게 두어 가보고 싶단 말이에요. 자, 이곳의 집을 일단 없애고 싶은데 이번엔 백이 어떻게 두는 수가 있냐면 여길 이렇게 찝는 수가 있어요. 흑은 여기 자충이고요. 이곳도 자충입니다. 여기 백 한 점이 딱 끊어져 있는 것이 아주 멋진 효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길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이곳을 때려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백이 또다시 이곳으로 막아가면 뒤에서 단수 쳐도 연결하면 이 형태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빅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빅도 안 되고 패도 안 되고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까지 되지 않는다면 이제는 머릿속이 정말 여러분들 복잡해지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젠 단수 치는 수도 안 되고 찝어가는 수도 안 된다면 이런 식으로 먼저 이 자리를 두어서 백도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 수법은 백이 이렇게 집을 내는 순간 이미 이곳도 자충이고요. 뭐 어떻게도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걸 지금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확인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것이, 그것도 패 없이 잡는 것이 정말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지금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야지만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곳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자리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곳을 하나 때려내는 수가 백을 잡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자, 지금 그러면 여기서 백도 약간은 고민이 되는데요. 일단 이곳으로 두는 것은 이곳에서 단수 쳤을 때 연결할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두어 가봤자 이건 패가 아닙니다. 백이 잡혀버렸죠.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백이 이렇게 두는 것은 이쪽을 찝어버리는 순간 이곳이 옥집이니까 백돌 모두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평범하게 두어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그나마 까다롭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흑도 잘 둬야 되는데 그냥 덥석 이곳부터 찝어가면 백이 이렇게 두는 순간 뒤에서 단수치고 이어도 이 형태는 여러분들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또다시 빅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일단 이곳을 때려내고 백이 여길 두었을 때 흑이 정말 정신을 번쩍 차리고 백을 잡으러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을 수 있는 그 멋진 수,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먼저 단수를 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백석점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백도 일단은 여기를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 흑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다 잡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두시기 쉬운데, 자, 이곳부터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기서 활로를 메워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백돌의 궁도를 정말 절묘하게 만들 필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정답이 바로 어딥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로 키워버리는 거예요. 나중에 이곳에 활로가 메워지게 된다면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낼 수밖에 없는데요. 이 타이밍에 치중을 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 정말 깜짝같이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곳부터 두려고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백이 이렇게 두고 이곳 때려내면, 지금처럼 이렇게 두어서 여길 때려내면 팻감 쓰고 받아주면 때려내고, 자, 흑이 팻감이 없어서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또다시 여길 두어가면 이런 식으로 또다시 패를 만드는 과정이 유일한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웠던 장면인데요. 그렇지가 않죠. 아주 침착하게 백을 잡으러 가는 그러한 멋진 수가 있었는데요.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됩니까? 여길 때려내는 수가 이 형태의 정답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